세계 사 대 똥통대학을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. 하버드, 예일, 옥스퍼드, 케임브리지.
오, 네.
세계 사 대 똥통대학들인데요. 왜 똥통대학들인가? 우리나라 대학들은 참 그 시대, 시대의 흐름 맞춰서 발빠르게 학과 이름을 바꾸잖아요.
네.
대한민국에 독어 독문학과가 있는 대학이 이제 없거든요. 독일 문화 융합 콘텐츠 개발학과 뭐 이런 식으로 다 이름 바꿨어요.
네.
불어 불문학과 없어요. 근데 이름은 발빠르게 바꾸는데 정말 컨텐츠를 바꿨냐? 사실 그거 아니거든요. 근데 하버드 대학만 제가 이제 하버드에 있었으니까 거기서 십 년을 있다 보니까 지켜보는데 과 이름이 바뀌는 걸 전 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있는 동안 과 이름 바뀐 거 딱 하나 제가 아는데요. 화학과가 화학 및 생물화학과로 바꿨어요.
아, 네.
생물을 품지 않으면 화학이 견뎌내기가 힘든 시대에 온 거예요. 학과 이름이 바뀐 케이스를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러니 제가 똥통대학이라 그러죠.
아, 네.
아니, 시대 흐름을 반영해야지. 왜 몇백 년 동안 똑같은 이름으로 똑같은 것만 가르치냐. 호머의 일리아드부터 출발해서 셰익스피어 가르치고, 아, 요즘 세상에 그거 읽-, 읽었다고 취직이 잘 되는 것도 아닌데, 그리고 기초과학 가르치고, 그 똥통대학들이 왜 그럴까요? 진짜 똥통이라서 머리가 비어서 그럴까요? 그 대학들은 수백 년 동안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발견했죠. 기초과학과 인문학을 제대로 가르쳐 놓으면 그, 사, 그 졸업생들이 언제든 나이가 아무리 많아져도 새로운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공부를 도전할 수 있다는 걸 아는 거죠.
반전이네요.
그게 굉장히 수-, 중요한 거예요.